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할렐루야. 고난주간 수요일 새벽입니다.
a wretch like me.
주님의 보혈이 참된 능력이 됨을 믿습니다. 그 어떠한 더러움도 깨끗게 하고 그 어떠한 연약함도 온전하게 하시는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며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주님의 보혈의 능력을 경배합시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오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날 오라 하시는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복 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아멘.
아멘. 주님의 보혈이 참된 능력이 됨을 고백합니다. 그 어떠한 약함과 추함도 이전의 모든 잘못도 주님의 보혈의 능력이 우리를 온전케 함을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아감으로 하나님의 보혈의 능력이 오늘 실존하는 나의 삶 속에 동행하고 역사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생명의 주인 되신 주님, 오늘 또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사 주님의 보혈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도 주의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여
단지 2000년 전에 끝난 사건이 아니라 오늘도 실존하시는 하나님의 살아계신 능력으로서 우리가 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고난주간 셋째 날이 하나님의 신령하심을 주께서 함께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십시고 주님 거하는 모든 자들에게 동일한 주의 부활의 능력이 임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안에서 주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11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섰음에 총독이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발을 당하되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는지라. 이에 빌라도가 이르되 그들이 너를 쳐서 얼마나 많은 것으로 증언하는지 듣지 못하느냐 하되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총독이 크게 놀라워하더라. 명절이 되면 총독이 무리의 청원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그때 바라바라 하는 유명한 죄수가 있는데 그들이 모였을 때에 빌라도가 물어 이르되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하니 이는 그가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더라. 총독이 재판석에 앉았을 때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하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하여 바라바를 달라 하게 하고 예수를 죽이자 하게 하였더니 총독이 대답하여 이르되 둘 중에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바라바로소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하는지라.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백성이 다 대답하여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거늘 이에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주간 셋째 날입니다. 이 셋째 날인 수요일은 사실은 성경에 예수님과 관련된 말씀이 단 한 절도 나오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고난주간 셋째 날 수요일을 침묵의 날이라는 제목을 붙여놨습니다. 오늘도 재판받는 과정, 총독 빌라도 앞에서 재판받는 과정을 보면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 총독 빌라도 그리고 군중들이 아우성을 치고 자기의 주장을 거침없이 내뱉는데 예수님은 침묵하십니다. 근데 그 침묵에 도리어 총독 빌라도가 놀랍니다. 말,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죠. 저 스스로에게도 돌아보면서 부끄러운 것이 참으로 많은데, 말, 사람의 성품은 품자가 입구자가 세 개가 모인 거거든요. 결국 그 사람의 인품, 성품은 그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모아져서 그 사람의 인격과 성품이 되는 것이고 그 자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침묵하시는 이 침묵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 말씀하지는 않지만 그 침묵을 통해서 주시는 그 무게, 그 온유함, 그 결단력, 그것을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루도 배우며 닮아가는 귀한 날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독교 역사가, 기독교가 전해지는 곳에 항상 저주스러운 이름으로 불려지는 이름 가운데 하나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총독 빌라도입니다. 본디오 빌라도, 본도 사람인데 사람들이 본디오 빌라도 그렇게 부르죠. <clears throat> 조금 전에도 사도신경을 했습니다만 사도신경 고백 내용 가운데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그러니까 기독교가 전파되어지는 곳, 사도신경이 고백되어지는 그 현장에서는 항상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의 모든 책임을 본디오 빌라도 총독이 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기독교가 전파되어지는 곳에 어디서든지 누구에게든지 가룟 유다와 더불어서 가장 저주스러운 이름 가운데 한 사람이 됩니다.
사실 빌라도가 살아서 자신을 변호한다면 굉장히 억울하다고 항변할 겁니다. 오늘 본문에만 보더라도 빌라도는 예수님이 무죄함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풀어주려고 백방으로 노력을 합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총독의 말을 듣지를 않으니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절기를 이용해서 예수님을 풀어주려고 빌라도가 노력을 합니다. 유월절이 되면 죄수 가운데 한 사람을 풀어주는 관습이 있었거든요. 그때 총독 빌라도는 군중들에게, 대제사장과 군중들에게 너희들에게 바라바는 이 강도를 놓아주랴 아니면은 그리스도라고 말하는 이 예수를 놓아주랴 라고 묻습니다. 총독 빌라도의 생각에는 이 두 사람 가운데 누구를 너희들 풀어주기를, 석방해주기를, 사면해주기를 원하느냐라고 하면 사람들은 강도인 바나바보다 예수라고, 예수를 풀어줘라, 바라바를 풀어줄 거라면 예수를 풀어달라 라고 말할 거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 대제사장과 바리새인, 사두개인들이 음모를 꾸미고 그리고 군중들을 선동해서 누구를 놓아주랴, 바라바를 놓아주랴, 예수를 놓아주랴 라는 이 총독의 제안에 바라바를 놓아주고 예수를 죽이라 그럽니다. 바라바를 놓아 석방하고 예수를 십자가에 죽이라 라고 소리를 칩니다. 근데 총독도 그것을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민란이 일어날 것 같거든요. 그랬을 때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총독 빌라도가 뭐라고 말하냐면 자신의 손을 씻으면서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즉 본디오 빌라도는 예수님이 죄가 없다. 내가 아무리 봐도 이 예수에게 죽일 만큼 죄가 없다. 그러나 너희들이 죽이라고 그렇게 아우성이라 어쩔 수 없이 죽이기는 하지만 이 죄값은 나에게 묻지 마라. 너희들이 책임져라. 그 말이에요. 이렇게 예수님을 백방으로 놓아주려고 애를 썼던 이 빌라도가 사도신경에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예수님을 죽이는데 가장 앞장섰던 극악한 사람으로 그렇게 고백이 된다 그 말이에요. 그렇게 됐을 때 이 총독은 나도 노력을 했는데 왜 내가 예수를 죽인 가장 앞제비로 앞장섰던 사람으로 내가 이렇게 거론이 돼? 라고 억울해할 수 있다 그 말이죠.
여러분, 우리들은 가룟 유다에 대해서 얘기할 때 은 30에 예수 스승을 판, 주님을 판 사람, 베드로, 예수님을 끝까지 배반하지 않고서 예수님과 함께 죽음의 자리까지 가겠다라고 다짐을 했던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그 부인한 모습, 비굴한 모습. 이 총독 빌라도를 이야기할 때는 정의를 무시한 사람, 옳은 것이 무엇인지를 알면서도 옳다라고 말하지 못하고 자신의 권력 눈이 어두워 그 예수를 죽이는데 내어준 사람, 참으로 비겁한 사람이라고 말을 해요. 그런데 이 고난주간 셋째 날을 맞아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를 돌아봅니다. 가룟 유다를 비판하고 베드로를 비판하고 야고보와 요한이 높아지려고 했던 것을 비판하고 총독 빌라도를 비판합니다. 당연히 비판받을 수 있는 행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 안에는 가룟 유다와 같은, 베드로와 같은, 야고보와 요한과 같은, 빌라도와 같은 속성은 없는가 라고 돌아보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떠실지 모르지만 저에게는 이들의 속성이 조금씩 조금씩 제 안에 다 있습니다. 가룟 유다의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가룟 유다의 그 속성, 베드로의 속성, 야고보와 요한의 속성, 그리고 빌라도 속성, 여론에 묻혀 뭐가 옳고 그른지를 모르는 군중들의 그 속성, 대제사장의 속성, 이러한 약하고 못된 속성들이 제 안에 구석구석에 조금씩 다 자리 잡고 있음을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의라는 것은 남을 비판하는 비판의 말에 절대로 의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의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 안에서 가지고 있는 죄를, 그 어리석은 속성들을 바라보고 그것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나와 제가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부족하고 약한 존재입니다. 라는 것을 고백하고 할 때 주께서 흘리시는 십자가의 피가 뚝뚝 떨어지는 그 피가 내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씻기며 괜찮아. 내가 너를 대속해 죽었으니, 내 피로 너를 씻겼으니, 너를 품었으니 일어나. 괜찮아. 즉 나의 의는 비판하는 내 말이 아닌 내가 이렇게 일을 했다라고 내 의를 드러내는 그 행위의 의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주시는 십자가의 보혈, 그 피로 씻겨지는 그 세계, 그것이 나를 의롭다 칭해 주시는 하나님의 진정한 의의 세계다, 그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 눈에 있는 대들보를, 아니 눈에 있는 티를 보기보다, 티끌을 보기보다 내 눈 안에 있는 대들보를 먼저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남이 가지고 있는 약점을 자꾸 확대경을 가지고 크게 들여다보기보다 오늘은 그 확대경을 가지고 내 허물을 확대해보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품어주시고 나를 세워주시는, 인정해주시는 예수님, 그분 앞에서 감사함으로 따뜻한 마음으로 일어나며 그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고 세울 수 있는 귀중한 한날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한 목소리를 한번 기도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고난주간 셋째 날인데 많은 말을 하기보다 말수를 줄이며 내 내면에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또 한 가지는 내 안에 가룟 유다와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빌라도와 대제사장 가야바와 안나스 그리고 군중들이 가지고 있는 그 악하고 못난 속성들이 내 안에도 다 자리를 잡고 있는데, 주님, 나를 돌아보며 그 모습 그대로 십자가 앞에 나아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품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하루를 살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고난주간 셋째 날을 맞았습니다. 그 고난 속에서도 오늘 하루 종일 침묵하시는 하나님과 깊은 영적인 교제를 가지며 침묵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묵상합니다. 오늘 하루 살 때 많은 말을 하기보다, 거친 말을 하기보다, 남들을 평가하고 비판하며 불평하는 말보다 나를 돌아보며 말수를 죽이고 내 언어를 돌아보며 하나님과 세미한 그 음성의 시간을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가룟 유다, 베드로, 야고보와 요한과 빌라도, 그리고 대제사장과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 군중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악하고 못난 성품이 제 안에도 구석구석 자리 잡고 있음을 봅니다. 주님, 가리기보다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그 후에 떨어지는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씻음을 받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품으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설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함께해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고난주간 셋째 날을 맞았습니다. 침묵의 날, 예수님을 묵상하며 오늘 우리의 말수를 줄이고 특히 상대방을 비판하거나 내 안에 있는 분노의 미움의 언어들, 그 언어들을 줄이고 하나님 안에서의 세미한 음성을 들으며 깊이 묵상한 나를 돌아보는 소중한 날이 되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가룟 유다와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총독 빌라도와 대제사장과 사두개인 서기관들, 군중들의 그 악함과 어리석은 속성들이 하나가 아니라 그 모든 속성들이 내 안에 구석구석 자리 잡고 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자꾸 가리며 고개를 들기보다 고난주간에 그 모습을 보며 십자가 앞에 엎드리고 십자가에서 떨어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로 씻겨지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품으시는 주님의 사랑 안에서 은혜가 진정 무엇인지를 깨닫고 고백하는 귀한 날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함께 주시리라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역사하시고 충만하심이 고난주간 셋째 날을 맞아 오늘도 십자가 안에서 내 모습을 다시 한번 성찰하며 주의 백성으로 온전히 세워지기를 소망하는 사랑하는 성도들과 저들의 가정과 믿음의 공동체와 이 땅 위의 고통으로 눈물을 흘리고 있는 이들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